이게 진짜 별건 아닌데 효과가 대박이에요. 바로 순서입니다. 우리가 뭘 먹고 그리고 언제 운동하는지 이 순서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몸이 지방을 태우는 공장으로 완전히 바뀌어버려요. 이게 뭐냐면 이 순서를 이해를 못하면 열심히 해도 왜 살이 안 빠지지? 어, 이 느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. 이걸 주방으로 비교를 해볼게요. 혈당. 혈당은 지금 이 불 위에 조리되고 있는 이 음식인 거고, 그리고 글리코겐. 글리코겐은 이 밥솥입니다. 밥솥. 체지방. 체지방은 냉동실 안에 얼려놓은 고기인 거예요. 여러분들 배고프면 뭐부터 드세요? 불 위에 있는 거 이거부터 드시지 않으세요? 이거부터? 불 위에 있는 것부터 드시지 이 냉장고에 얼려져 있는 이 고기를 꺼내진 않잖아요. 몸도 똑같습니다. 불 위에 있는 요 고기부터 먹지, 어, 요 체지방 먼저 먹는 게 아니잖아요. 이 사람들이 다이어트 할 때 가장 헷갈리는 게 있어요. 운동을 시작하면 요 체지방 먼저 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 현실은 이 혈당부터 타는 게 시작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빵을 먹으면 먼저 바로 쓰일 수 있는 이 혈당부터 쓰이게 되고, 그 다음이 근육이랑 간에 저장된 글리코겐이에요. 글리코겐. 이 두 단계가 먼저 이렇게 지나가야지만이 여기서 여기서 여기로 그 다음으로 체지방이 쓰여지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항상 이 체지방이 마지막 단계예요. 그래서 꼭 이런 말이 나옵니다. 저 맨날 걷는데요. 걷기는 분명 지방을 씁니다. 쓰지만 문제는 양이에요. 양. 강도가 너무 낮으면 일 분당 쓰는 에너지가 적어가지고 지방이 타긴 타도 너무 조금 탑니다. 반대로 숨 찰 정도로 막 운동을 하고 속도를 올리면 지방이 차지하는 비율은 줄어도 전체 사용량이 증가하게 돼서 지방의 절대량은 오히려 더 많이 타요. 이십, 삼십 분 이상, 이십, 삼십 분 이상 조금 숨 찰 정도로 유산소를 해주시는 게 훨씬 빨리 탑니다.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드시죠? 그럼 유산소만 하면 되겠네. 근데 여기서 근력 운동이 빠지게 되면 살이 잘 안 빠져요. 근력 운동은 체지방을 바로 태우는 운동은 아니에요. 대신에 뭘 하냐면 근육 안에 있는 이 당 저장소를 먼저 비워줍니다. 이걸 쉽게 얘기하면 이 근육 안에는 요 당 저장고가 있어요. 당 저장고. 쉽게 얘기하면은 이 근육은 밥그릇이에요. 우리 밥그릇. 밥그릇이 있는데 이 밥그릇이 가서 꽉 차 있어가지고 밥을 더 먹으면 남은 에너지가 이렇게 다 살로 갑니다. 살.
음, 살로 가요. 그래서 이게 다 이렇게 살로 가는데, 살로 가기 전에 이 밥그릇을 다 비워줍니다. 근육이 많은 사람들은 이 같은 빵을 먹어도 이 밥그릇이 크니까 이게 다 살로 안 가고 근육에서 바로 다 써버리는 거예요. 여기서, 여기서 근육으로 다 쓰는 거죠, 요거를. 즉 근력 운동이라는 게 살을 빼는 운동이라기보다는 살이 안 찌게 만드는 운동이 맞습니다. 딱 이렇게 이해하시면 맞아요. 다이어트의 일 번은 먼저 식단입니다. 식단. 탄수화물을 줄여가지고 밥솥을 먼저 비워두는 습관. 이게 전체의 팔십 퍼센트예요. 운동은 처음부터 무리할 필요가 없습니다. 하루에 이제 딱 한 십 분만, 십 분만 걷기를 하시면 돼요. 유산소, 근력 운동 이렇게 같이 해서 천천히 늘려가지고 이렇게 순서를 지켜서 하시면 살이 더 쉽게 빠지실 거예요. 오늘도 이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제가 언제든지 답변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